오늘도 반갑습니다. 임영웅님이 지난달 28일에 공개한 순간을 영원처럼 뮤직비디오가 단 26일 만에 조회수 400만 회를 넘어섰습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 서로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며 순간을 영원처럼 살아가자는 따뜻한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벌써 400만 뷰라니 대단합니다. 이번 신곡은 음원 차트에서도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데요. 다운로드, 벨소리, 통화 연결음 차트에서 2주 연속 1위가 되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많은 분들이 이 노래를 휴대전화 벨소리로 설정하고 통화 대기음으로 듣고 계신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10월 17일부터 전국 투어 콘서트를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인천을 시작으로 대구, 서울, 광주, 대전, 부산까지 전국 각지에서 팬 여러분들과 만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좋아요로 우리 영웅님 응원 부탁드립니다.